유니야, 엄마 좀 잘 봐줘. 엄마 안 예뻐 오늘? 왜 안 예뻐?
응?
지금 엄마 머리 색깔 핑크핑크해요. 아! 야! 어이가 없네.
쉬.
안녕, 음이 유니 엄마예요. 엄마가 오늘 미용실에서 머리를 하고 왔는데 굉장히 파격적으로 변신을 했어요.
와우.
어떻게 파격 변신을 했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들께 한번 살짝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Ready go!
짠! 엄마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염색을 했어요. 완전 파격적이죠? 엄마가 이렇게 파격 변신을 했는데 음이 유니 과연 엄마 머리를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여러분 같이 기대해주세요.
까꿍.
헤이.
안녕?
뭐야?
왔어? 오늘 학교에서 잘 놀았어?
응. 근데 왜 카메라가 있어?
유니야, 나 좀 봐.
왜?
나한테 관심이 없어? 너무한 거 아니야?
커피야?
나 좀 봐. 그거 말고 나를 보라고. 유니야, 엄마 좀 잘 봐줘. 엄마 안 예뻐 오늘? 왜 안 예뻐?
응?
아! 이상해.
아, 야, 예쁘다고 해줘야지. 그게 뭐야.
아니야.
엄마 머리 어때?
이 뭐야?
예뻐 안 예뻐?
안 예뻐.
어? 야, 이것도 예쁘다고 해줘야지.
알았어. 아, 예쁘다.
그게 끝이야?
응. 배고파.
이래, 나한테 관심 가지라니까.
배고파 파팡.
음이야, 엄마 왔다.
왔어? 뭐야? 너 우리 엄마 아니지?
내가 뭐. 야, 너라니! 너라니! 하? 아니, 어때? 잘 봐.
잘 안 봐도 딱 보여. 완전 별론데?
음이도 미용실 좀 가야 되는데.
맞아.
염색 말고 매직 좀 해야 되는데.
파마리 이렇게 편하게.
음이 너 앞머리 엄청 곱슬거리기 시작했어.
사자?
사자보다 좀 더 심해.
어? 어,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지. 사자 갈기로.
응?
지금 보시면은 머리가 <laughs> 아, 왜 안 보여주냐고. 보여주라고. 잘 보시면은 지금 <laughs>
아,
음이 엄마 머리 어때? 잘 좀 봐.
머리 결은 좋아진 것 같네.
머릿결은 나빠졌는데?
는 아니고
<laughs> 탈색을 한 번 더 했더니 머릿결이 엄청 상했어.
더 좋아 보이는데?
아니야. 지금 엄마 머리 색깔 핑크핑크해요. 아! 야! 어이가 없네. 유니는 크면은 어떤 머리 하고 싶어?
애취머리 그런 게 어딨어?
아니야. 난 머리카락이 이만큼 길어서 연한 갈색으로 염색하고 머리를 이렇게 묶고 다닐 거야.
그게 무슨 말일까?
그걸로 바닥을 쓸겠대.
완전 빗자루 머리네. 엄마 오늘 머리는 결국 안 예쁘다는 거야?
Yes!
엄마 오래간만에 머리하고 와서 음이랑 유니가 예뻐해줄 줄 알았는데 둘 다 안 예쁘다고 해서 속상해. 엄마가 보기에는 핑크색이 예쁘게 잘 나왔는데?
그거 좀 연한 것 같아, 너무.
일부러 연하게 한 거야. 애쉬 핑크? 그렇게 한 거야.
나는 진한 핑크 좋아해.
야, 진한 핑크 머리 했으면 너무 웃겼을 것 같아.
형광 핑크색.
<laughs> 그럼 밤에 반짝반짝.
Oh my god.
엄마가 오늘 충격적인 색깔 핑크색으로 염색을 하고 왔는데요. 결과는 대실패입니다.
아, 왜?
대실패! 와, 경추!
성공이라고! 예쁘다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실패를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색으로 염색하고 싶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엄마 머리카락 이렇게.
예쁘기만 한데.